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비모닝입니다. 비모닝. 부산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요번에 이렇게 갔다 온 아이들, 얘는 이제 막 스파트해요. 예. 진짜 요거는, 네, 여러분, 예, 요 한번 보세요. 네. 예쁘죠? 예, 앙팡. 네네네. 지금 요 아이들은 이제 꽃을 다 따주려고 해요. 요 아이들은 오래돼서 지금 꽃이 다 됐는데, 그래 또 나름 박람회 한다고 이 아이들이 고생을 했죠. 네네네네. 네, 이 아이는 젠킨시입니다. 꽃 모양은 비슷해 보여도 여러분, 젠킨시는 조금 더 작고요. 예. 물론 이제 그 같은 앙팡이라도 작은 거에 따라 다르죠. 크기에 따라. 그런데 이제 젠킨시의 원래 멋은요, 이렇게 잔자분한 게 멋이에요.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오래 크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앙팡도 앙팡이지만, 네, 잠깐만요. 네, 젠킨시예요, 젠킨시. 젠킨시가 앙팡만큼이나 컸어요. 그래서 예, 크기 따라 다르고요. 이 아이는 꽃이 질 것 같아요. 피겠어? 라고 <laughs> 두었던 아이들이 <laughs> 요렇게, 예, 세 개가 이렇게 피어, 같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젠킨시에 피겠어. 항상 저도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요거는 앙팡이에요. 요거는 앙팡이에요. 네네. 예. 또 다르죠. 예, 조그만하니 귀엽죠. 네, 여기에서 여러분들과 이거를 같이 하면서 제가, 예, 누리는 행복은, 아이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촬영하려고 이렇게 같이 두었는데요. 이 아이들이 뿌리가 뻗거나 이래서 옆에 해고판에 붙으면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요런 호사를 여러분들 덕분에, 예, 느껴봅니다. 네. 네, 요번에 이제 갔다 왔던 아이들이죠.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지금 잘라주려 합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가 또 새로 올라오네요. 네. 나갔던 아이들은 그 중에서도 여러분 벌브를 보시면 요 아이는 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벌브가 돼요, 여러분. 네, 분에 심겨져 있고, 요거는, 네, 안 될 것 같아요. 아홉 벌브예요, 아홉 벌브. 네, 요거는, 전시회 갔다 온 기념으로, 예, 보통 요 정도 되면 20만원 해야 돼요. 보통 15만원 해도 여러분들에게 했는데, 예, 요거는 12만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전시회 갔다 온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꽃은 적고요. 네. 반대로 이 아이가 지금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벌브예요. 일곱 벌브. 네. 요거는 네, 15만원요. 네. 골든 피코코 갔다 왔습니다. 예. 골든 피코코는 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골든 피코코 이 아이는요, 예, 3만원요. 식용석곡 이 아이, 예, 다녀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보통 15만원, 20만원 정도 해요. 근데 아직도 꽃대가 싱싱하고요. 벌브를 보세요. 그러니까 꽃이 필 때는 그렇지만 벌브가 다시 살아나요. 예, 요거는 식용석곡 10만원이요. 네네네. 별거는 아니지만 오밀조밀 이 아이들이 꽃만 살짝 냉해를 입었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네네네. 네, 요거는 크리타섬, 덴드로비움 크리타섬요. 예. 그러니까 프리물리엄 알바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많이 피고 있고요. 여러분, 요건 너무 이뻐서 어떡해 해요. 예, 같은 덴드로비움인데, 아이고, 돌려봤어요. 예. 입장은 여러분, 꽃이 필 때는 잎장이 떨어지는 거 아시죠? 이게 초보자님들께서 이걸 보시면 놀라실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에너지를 이미 잎이 충분히 광합성을 하고 다 이제 떨어지면서 나머지 꽃을 위해서, 예, 요렇게 떨어져 줍니다. 예. 요렇게, 예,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 여러분, 네, 요렇습니다. 제일 작게 한번 잡아 보았는데요. 예. 유난히 가지런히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터치 오브 클래스, 예. 계속 꽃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저도 처음 구경합니다. 네, 요거는 못 보내드려요. <laughs> 요거는 저도 보게요. 그죠? 다른 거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예, 터치 오브 클래스가, 예, 작년에 이게 묵은 데가 있고 여기 또 묵은 데가 있고, 예, 요거도 꽃대예요, 여러분. 요것도, 요거, 아이고야, 뭐가 이래 안 잡힙니까? 예, 요것도 꽃대, 요거. 이게 지금 신화 나오고 있고요. 봄 신화가 지금 하나 나왔기 때문에 가을 신화 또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묵었습니다. 몇 년. 한 벌브 하나가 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고요. 다 길면 좋겠지만 요렇게, 예, 요 아이는 65,000원입니다. 네. 자, 요 아이들도 계속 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오늘도 아침에 잠깐 나왔어요. 예.
오늘 온 아이들은요, 아너스멈 알바예요. 아너스멈 알바, 예, 아필리엄, 파리시 아필리엄이거든요. 예, 요거는 설화. 네, 요거도 다녀왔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크리스톡삼이에요. 예, 크리스톡삼 요거는 하나 피었어요. 다녀온 기념으로 6만원입니다. 7만원 이하는 택배 발생합니다. 네네네네. 꽃이 다 피었습니다. 네. 네스터, 요 아이도 다녀왔습니다. 요 아이. 예. 예, 예. 파피오페들럼, 프리물리엄, 프로파일러를 프로몰. 그래서 이제 이거저거 또 이렇게 뭐 피고 있는데요. 요거 거미난도 여러분들께 소개시킬 그거 없어서 거미난 작아요. 아, 레드에 레드. 레드하고요. 또 생각 안 나요. 카와카시? 예, 카와카이, 예, 가 있어요. 두 가지가, 예. 저거는, 네네네네, 저거는, 예, 8만원이요, 거미난. 그 다음에 요거는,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에드워드예요. 요거는 이제 오혜경님께서 찜이 되어 있으신데, 안 하신다고 하면 요거는, 예, 다른 분에게, 예, 갑니다. 네네. 여기 앞에 잘라서, 예, 30만원에 갑니다. 네. 그리고 딕바이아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딕바이아나가 분주하기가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딕바이아나가 요 앞에 요거 지금 보면, 예, 꽃이었었어요. 요거 꽃이 다 져갑니다. 요거, 예, 네 벌브해서 요거는, 네. 보통 이 정도 25만원 해요. 근데, 예, 15만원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도 15만원 드릴 수 있고, 요거도 15만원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요, 예, 싱쿠엔테나리오하고 티포 카펠리나하고요. 예, 예. 요거는, 예, 보통 요 정도 30만원 하는데요. 여러분, 요거는 20만원. 예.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이제 다 해드리려고, 요거는, <clears throat> 노빌리오 아말리에인데, 이게 요거를 이제 꽃을, 예, 따주면은 더 크겠죠. 근데 네 송이를 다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 보았습니다. 그다음 이거는 현재 지금 무명철이에요. 무명. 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세룰이에요. 요거는 그 스톤필드하고요. 예, 세룰레아 스톤필드하고, 예, 싱쿠엔테나리오예요. 이거. 예. 요거를 분째를 다 하시려고 하면 요거는 벌브가 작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벌브예요. 예. 아홉 벌브. 전체를 다 하시려고 하면 요거는 50만원이요. 예. 50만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앞에 세 벌브를 자르기가 싫더라고요. 예. 여기 앞에 다섯 벌브는 30만원을 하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페티세라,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페티세라 잘라주려고 합니다. 네. 오래 가죠, 이 아이가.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두 달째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전시회 가면서 같이 갔었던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들 처음부터 잘라주려고 했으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라도 보시라고 이렇게 두었었던 아이인데, 예, 잘라주려고 합니다. 옆에 가까이 계시면 요거라도 향 맡으시고 싶으시죠? 그죠? 예, 떨어졌어요. 지금 여기 꽃 자른 아이들 여기 모아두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싱구나나 세룰요. 세룰 이거가, 예, 요거는 이제 비메이고요. 네. 그 다음에 노빌리오가 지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노빌리오, 예. 노빌리오 로리아고요. 라파엘이, 예, 곱하기 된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꽃이 피면 여러분, 예, 30만원. 저도 지금 요 아이를 꽃을 안 봤습니다. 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소프트 핑크, 카틀레야 소프트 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의 자세한 이력을 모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둘, 넷, 여섯, 일곱 벌브예요. 일곱 벌브에, 네, 요거는 15만원입니다. 향 좋아요. 향을 뭐라고 설명을 할까요? 진짜 소프트한 그런 상큼한 향이 납니다. 요거는 비올레시아입니다. 카틀레야 비올레시아가 여러분 참 예쁘죠? 카틀레야 비올레시아 세미알바입니다. 네. 이 아이들이 이번에 대만에서 오면서 힘들었는데 꽃을 주네요. 너무 감사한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그 하나라도 꽃이 제가 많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분수 대비 꽃이 피는 확률은 좋으나, 예, 어쨌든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다 피지도 않고 피는 철이 아닌데, 아, 어떻게 박람회 준비를 할까 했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예, 하나는 꽃이 거기서 떨어졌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예, 요 아이가 꽃을 주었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요 아이를 잘라주기는 하였으나, 예, 상처가 날까봐. 네네네. 도로사 알바입니다. 예, 도로사 알바. 예. 요런 아이들이 워크리아나로 이렇게 인정되기도 하죠. 근데 이제 그게 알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저희가, 예, 뭐 우리도 학계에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러면 그걸 따라가는데, 아직까지 워크리아나 알바가 이거는 워크리아나 알바다, 어디서 나왔다, 이게 정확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예. 그래서 그냥 요런 거는 도로사다 하고 즐기세요. 근데 향이 되게 좋아요. 예. 너무 약한 데서 이 아이들이 올 때부터 약해서 약한 데서 이렇게 피어서 자꾸 휘었어요. 근데도 잘 견뎌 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노빌리오입니다. 노빌리오 꽃대가 이렇게 탄탄합니다. 그러니까 노빌리오는 꽃대를 <laughs> 자르고 나면 뭐야 토말이 졌었어 라는 생각처럼 낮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예. 그러니까 이 아이는 카틀레야 노빌리오, 예. 노빌리오와 뭐 그게 벌써 세 가지가 크로싱된 거예요. 잠깐 어떻게 잡히지? 예. 카틀레 노빌리오하고요. 예. 티포 서머로즈하고 아말레 루마 샤파이브가 예, 크로싱된 아이. 예. 이렇습니다. 예쁘죠? 화형도 나쁘진 않아. 근데 오면서 바다가 오면서 달고 오면서 여기서 피워준 게 저는 감사하지요. 네네네. 요거는 토크체스인데요. 이만큼 크기만 컸어요. 예, 토크체스인데 이만큼 크기만 크고 잎이 예, 여기에서 물러져서 자꾸 뒤로 빠져서 왜 그러지? 이제 항상 물을 위에서 주다가 보면 요 안에 물이 이렇게 보세요. 예, 들어있죠. 물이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한 번씩 환풍이 잘 되면 괜찮은데요. 환풍이 안 될 때는 그거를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벌브들이 같이 그 안에서 물 때문에 환풍이 안 되면 잘 이렇게 조금 과습처럼 모양을 갖추죠. 스키네리 요 아이는 이렇게 가리한테 스키네리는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같이 자리를 해줍니다. 네네네. 이 아이는 가리한테 스키네리라고 잘랐는데 꽃이 어디로 갔을까요? 꽃이 어디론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며칠 더 볼까 이 생각도 했는데 이렇습니다. 이 하양이. 예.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인제 왔고요. 카와카미하고, 예. 티포 싱쿠엔테나리오하고, 예. 곱하게 되는 아이죠. 네. 요거는 50만 원이요. 네네네. 요거는 현재 이게 둘, 넷, 다섯 벌브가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지금 잘라져 있어요. 저 꽃까지 해서 요거를 50만 원이요. 뒤에는 새로 나고 있거든요. 분해서 분주된 아이예요. 예, 꽃까지 향이라도 맡아보고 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예, 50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잘라주겠습니다. 향 좋아요. 카틀레야 오크리아나 세룰, 예, 여동빈, 네. 여기에 넘어진다고 제가 이렇게 묶어 두었었는데요. 예, 휘어지지 말라고. 요거는 절대 못 나가죠. 요게 초기 늘면은 또 여러분들께 뭐 판매 아닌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초기 막 2배, 3배 늘었을 때는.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예, 보관을 와, 향 진해요. 요동빈스 배너님이 얼마나 향이 좋으면 싫어할까요? 장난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기, 예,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브라질리언 주얼이에요. 여러분, 세룰과 세룰이 만났을 때도 이렇게 핑크가 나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활짝 피었는데요. 네, 요거는 네, 38만원이에요. 38만원인데 대회에 갔다 온 기념으로 20% 할인을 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옆에 꽃이 핀 아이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도 지금 꽃이 올라오는데 같은 거예요. 꽃이 확인되지는 않았고 얘는 핀 지 얼마인데 조금 더 볼 수 있어요. 네, 38만원에서 20% 세일요. 요거는 예, 15% 세일 해드리겠습니다. 요건 갔다 온 아이예요. 예, 그래서 기념으로. 요거는 오바마예요, 여러분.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오바마인데요. 네. 오바마를 이 분이 80이에요. 어떻게 나눌까요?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앞에 여기 토마리 지고 진행 벌브 2개이고요. 꽃대까지 둘, 토마리까지 꽃대까지 둘, 넷, 다섯 벌브밖에 될 수 없어요. 근데 진행 벌브는 2개이고요. 예. 요 아이를 25만원에 분양을 하겠습니다. 네, 네. 다섯 벌브예요. 진행 벌브 두 군데 있고요. 네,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이게 토마리까지 둘, 넷, 다섯 벌브, 다섯 벌브까지 자를 수 있어요. 네. 요거는 20만원이요. 네네네네. 얘는 지금 계속 새만 불리고 있어요. 새만. 예, 예. 마르큐 실베라고요. 아, 소대 오토노인데요. 일단은 보이는 게 둘, 네 개. 그냥 지금 나오는 게 요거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나오고 있어요. 신화가. 네. 그래서 요거는 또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트리아네 세미알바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끼에서 벌브가 조금 너무 통통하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맥시마 물음표 이래놨고요. 꽃이 피면 드린다고, 예, 엠부사관님하고 약속을 했었는데, 네. 요거, 예. 요거를, 뭐가 티그리 뭐였네. 트리아네 세미알바예요. 요거를 찜했던 분이 안 가져가시면, 그러니까 맥시마라고 알고 있으니까 지금 신화가 하나, 둘, 세 개 나오고 있고 여기 꽃을 물고 있어요. 여기서 나올 거예요 아마. 네. 트리아네 세미알바. 네. 요거는 네. 현재 성체 발브가 5 벌브예요. 요거는 30만 원이야. 30만 원.
그 다음에 예. 요거 지금 노빌리오 꽃대 물고 있고요. 네, 노빌리오 아말리에 예, 세미알바. 요게 지금 네, 꽃을 물고 있는 게 여기 하나, 요 두 개, 세 개, 예. 요거는 모르겠어요. 더 올라와 봐야 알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 아이가 요 아이예요. 예. 벌브 물고 있어요. 보통 이 아이들이 예, 노빌리오예요. 세 벌브 보통 예, 45만원 이 정도 하는데요. 요거는 지금 꽃을 확인을 해야 돼요. 네, 만일에 꽃이 확인이 되면 꽃몽오리도 예쁘다 싶어서 얘도 데리고 왔거든요. 갔다 왔거든요. 요거가 꽃이 확인이 돼서 보시고 요거는 네, 30만 원이요. 네. 요거는 인터메디아 기가스 아키니. 예. 요거는 여기 이렇게 이 아이들은 분주하기가 참 있잖아요. 몽골몽골몽골 해서 이렇습니다. 네. 예. 벌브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 분재로, 저도 지금 이게 하나분인데요. 이 분재로 다 하신다고 하면요. 예, 30만 원이요. 네. 그래서 예, 예. 뒷벌브는 두 개는 저를 주셔야 돼요. 네, 저 뒤에. 그래야 저도 씨를 하나 가지고 있어서. 예. 네, 신코나나 세룰요. 요거는 지금 아직 예, 조금 자리는 잡아서 신화가 올라오기는 해요. 신코나나 세룰 한번 보시겠어요? 예. 네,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예. 보통 이 아이들도 세 벌브 뭐 15만원, 19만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 많아요. 세 벌브, 여섯 벌브, 아홉 벌브, 한, 잠깐만요. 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17벌브예요. 진행은 이쪽에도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요거를 만일에 다 하신다고 하면 요거는 50만원이요. 네. 세루리. 네. 김해인데요. 제가 한번 내놓아 봅니다. 대신 신코나나 이 세룰은요. 제가 지금 요거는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 벌브로 보시면 돼요. 네. 요거는 더는 되는데 제가 세다가 말았어요, 여러분. 네. 요거 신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섯 벌브예요. 신화까지. 그런 거는 네, 20만 원인데요. 네, 15만 원. 아, 두 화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MPK예요. 네. MPK는 피는 유형이 보통 4가지 정도가 나와요. 유난히 똥실하죠. 뒷모습을 한번 보시겠어요? 예, 커요, 조금 똥실하니. 예.
여러분, 네, 부아나니, 네, 여러분 요거 부아나니 아시죠? 네, 요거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뒤에서 잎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힘이 들었다라는 증거지만 그래도 그 아이들이 그렇게 활동을 한다는 거거든요. 네, 요거 부아나니 요거 지금 보시고 벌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요건 새 벌브, 전진이냐 후냐에 따라 다른데요. 요거도 전진이고요. 이게 부아나니 둘, 넷, 여섯 화분요. 부아나니, 예, 20% 할인해 15만원, 20% 할인해서 여러분 12만원 둘, 넷, 여섯 화분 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뭐 많이 크면 한두 개 정도 잘라서 이렇게 드리기는 하겠지만, 예, 기념으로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그래서 커피 꽃입니다. 예. 커피 한번 볶아보게요. <laughs> 기념이죠. 그 다음에 류소석곡은 이렇게 져가기도 합니다. 거기서도 많이 졌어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에게 세상에 이런 꽃이 있어 이러면서, 예, 많은 분들에게 제가 즐거움을 드렸다는 그런, 예, 예, 행복감, 자부심 이런 거 있습니다. 류소석곡입니다. 네. 지금 요 아이들도 쭉 있는데요. 예. <laughs> 예. 여기도 부안아니에요. 예. 매화호야. 예. 피고 있고 저쪽에서 또 뒤에서 하나 피고 있어. 6월 달쯤 되면 여러분, 예. 카틀레야 시브리즈, 예. 시브리즈, C, C, S, E, A 바다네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러분 하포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시브리즈는 어떠세요? 네네네. 잡고 있고, 예, 여기에 있는 프리미엄 개체들이 이제 조금, 네. 이제 조금, 요거는 일본에서 온 아이들이고요. 이제 조금 여러분 있잖아요. 예. 조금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또 자리를 잡으면 여러분들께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때, 잠깐만요. 여기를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거 노빌리오인데, 노빌리오. 이게 지금, 예, 브라질리언 주얼이 있고요. 언뜻 봤을 때 이렇게 닮았죠. 이번에, 예. 나갔던 노빌리오인데, 요거는, 네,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예. 이거 제 거예요. 이거 제 거. 아, <laughs> 요건 제 거예요. 네. 그래서 요렇게 또, 예, 많이 잘라도 주었어도 작은, 예, 여러분들보다는 <laughs> 많지 않아요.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트리안의 화경 큽니다. 더 펼쳐지고 있습니다. 카틀리아 트리안의 세미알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